불교를 알려드림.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1000배를 하면 과연 살이 빠지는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108배를 하면 살이 빠지는가에 대해 실험을 해봤었는데요.
땀은 되게 많이 나는데 체중계에서 숫자는 똑같습니다. 현재. 그렇습니다.
살은 빠지지 않았었습니다. 그 영상을 올렸을 때 많은 구독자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3000배를 도전해달라, 1000배를 도전해달라. 그래서 제가 오늘은 1000배에 도전을 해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불교를 좋아하는 청년 강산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댓글을 남겨주신 걸 봤습니다. 3000배는 제가 아직 힘들 것 같고요. 지금 1000배를 하러 왔습니다. 사실 1000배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오늘 한번 해보면서 1000배를 하면 살이 빠지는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200개를 했는데요. 오늘 1000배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잠깐만 쉬다가 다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땀 나는 거 보이시죠? 200배만 해도 살 빠졌을 것 같은데요. 지금 체중계 올라갔다가 그만 끝내고 가고 싶은데, 제가 지금까지 108배만 해봤지 108배 이후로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오늘 1000배는 솔직히 조금 무리일 것 같고 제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러면 저 죽을 것 같아요.
1000배에서 500배로 목표를 줄였습니다.
시작해서 쉬지 않고 500배까지 한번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처음에 1000배를 목표로 하고 왔는데요. 하다 보니까 500배로 줄였죠. 그런데 또 하다 보니까 300배로 줄였습니다. 500배, 1000배는 아직은 조금 무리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땀도 많이 나고 제 생각에는 이 300배만 했을 때도 분명히 살이 빠졌을 것 같아요. 안 빠졌으면 진짜 큰일인데. 아까 72.1kg였죠? 오! 방금 71.9kg 나왔거든요? 0.2kg면 200g이 빠진 거라는 건데.
오늘의 결론, 1000배는 아무나 못한다. 300배를 하면 살이 빠진다. 실제로 제가 300배를 하고 나니까 200g의 살이 빠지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평소 절 운동을 즐겨 하시는 분께 연락을 해보니 1000배나 3000배는 108배를 꾸준히 하면서 도전을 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3000배를 하셨던 분들 모두 존경합니다. 저는 다음에 1000배에 또 도전할 예정이고요. 시간이 되신다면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